제트디 레이싱에서 나온 미니차인데요. 굉장히 튼튼합니다. 저기 보시면 앞에 엘이디, 그 다음에 조향 쪽도, 조향 쪽도 와, 정말 좋아요. 정말 잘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엄청 좋고요. 타이어 패턴, 타이어 패턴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 그 다음에 휠 패턴, 휠도 너무 마음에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살짝 당겨볼까요? 좌우 움직인 다음에 좌우. 아, 저 설명서 스티커 여분도 있고요. 여기 충전기라든가 wheelie bar도 있어요. Wheelie bar. 좌우, 좌우, 좌우. 서보 엄청 빨라요. 자, 당겨볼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살짝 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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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 내용 볼게요. 되게 타, 탄탄한 애들이에요. 자, 보시면 여기 안쪽에 나사각이 많은 이유는 액세서리가 따로 있기 때문에, 액세서리 때문에 여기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쇼, 쇼크도 오일 쇼크입니다. 오일 쇼크에다 stabilizer 있는데 제가 이거를 쇼크를 한번 옛날에 한번 빼본 적이 있는데 쇼크 빼고 한쪽 올리면 이게 반대쪽도 같이 올라가요. 이게 stabilizer가 같이, 예, 롤 바식이죠. 롤 바로 해가지고 차가 안정적인 주행할 수 있거든요. 앞쪽 말고도 뒤쪽도 있어요. Stabilizer가. 그러니까 그냥, 어, 따라하는 차가 아니라 진짜 레이스가 가능한 몬스터입니다. 미니 몬스터. 제가, 저는 이 차, 이, 이 스타일의 약간, 어, 윙을 달아서 트럭이, 그 다음에 이, 이 버전으로 버기 나오면 어우, 또 끝내줄 것 같아요. 주행성이요. 자, 모터도, 모터도 나와 있고요. 모터는 이팔사오, 삼천육백 케이브이. 이 정도 사이즈에 삼천육백이면 스피드와 토크 다 좋은 제품이죠. 서보가? 서보가 엄청 빨라요. 그렇죠? 그 다음에 한쪽만 스티어링이 되는 게 아니라, 아니, 서보 세번 되는 게 아니라 오른쪽 왼쪽이 탄성이 비슷해요. 이것도 되게 잘 만들었어요. 보통 다른 차 같은 경우는 오른쪽은 되게 딱딱하면 왼쪽은 헐렁한데 얘는 오른쪽 왼쪽 바란스가 굉장히 잘 맞습니다. 서보 세이버. 서보 세이버 아시죠, 여러분? 서보 세이버? 어, 되게 잘 만들었어요. 변속기도 좋고 라디오 박스 굉장히 튼, 라디오 박스도 완전히 밀폐 방식도 있습니다. 잭은 엑스 구십, 아, 엑스 육십이죠, 육십. 자, 엑스 육십으로 있어서 굉장히 좋죠. 자, 팬도 들어있고요. 팬도 기본도 있고, 좌우 조향. 자, 또 당겨볼게요. 또 당길게요. 오, 당길 때 앞에 살짝 움직이기 때문에 살짝 잡아, 걸어놓고 잡아요. 걸어놓고. 아, 좋습니다. 자, 이거 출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은, 색상은 이렇게, 어, 오렌지 색상과 블랙도 있어요. 블랙. 블랙도 있습니다. 블랙. 자, 우리님께서 자, 오렌지 색상을 원하셔서 오렌지 색상으로 갑니다. 자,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품은 엠티 십육입니다. 제트디 레이싱 총판 알씨라이프와 함께 엠티 십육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출고! 그리고 헬기는 나와서 테스트하고 올게요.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또 뵙겠습니다. 출고! 짜잔!